안녕하세요. 예코치 예재영입니다. 드디어 32회 공인중개사 시험이 끝냈는데요. 오늘 시험 난이도는 좀 어땠나요? 아마 난이도가 계속 올라가는 추세라 어렵다고 느끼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형님 누님들 시험 잘 풀고 나오셨으니 이제 답안을 확인해야겠죠. 큐넷 공식 가답안은 큐넷 홈페이지에서 6시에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까지 기다리기 힘드시잖아요. 에듀윌에서는 1시부터 가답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하니 빠른 결과 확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에듀윌 가답안 서비스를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큐넷에서 발표한 공식 가답안에 이상한 답안이 있을 경우 의견 제시가 가능한데요. 이번 32회 공인중개사 시험의 의견 제시 기간은 10월 30일 오후 6시부터 11월 5일 오후 6시까지라고 합니다. 점수 부자분들은 걱정이 안 되시겠지만 지금 한 문제 한 문제가 소중한 형님 누님들 계시잖아요. 과거에도 의견 제시가 받아들여서 중복 정답이 된 사례가 있다고 하니 이상한 문제가 있다면 모두 모두 의견 제시를 꼭 해야 합니다. 가답안을 확인하셨다면 이제 어느 정도 합격이 예상이 가능하시겠죠? 공식적인 합격 발표일은 딱 한 달 뒤 12월 1일 오전 9시입니다. 이때 최종 정답이 발표되며 가답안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공식 발표가 나기 전까지는 어디 가서 나 공인중개사 합격했다 이러고 말하고 다니시면 안 되겠죠? 그럼 12월 1일 합격자 발표일까지는 뭘 하냐? 형님 누님들 그동안 공부하신다고 고생 많으셨잖아요. 그 전까지는 하고 싶은 일 하시면서 푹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1차만 합격하신 분들은 한두 달 정도 푹 쉬면서 여유 있게 2차를 공부하시고 최종 합격이 예상되시는 분들은 12월 1일 합격자 발표일까지 하고 싶은 일 하시면서 가족들과도 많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합격자 모임, 동문회 활동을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불합격이 예상되는 분들은 괜찮습니다. 시험이 올해만 있나요? 내년에 다시 동차 합격하면 되죠. 올해 한번 경험해봤으니까 내년에는 훨씬 더 쉬울 겁니다. 시험 결과와 관계없이 그동안 공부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형님 누님들의 앞길에 꽃길만 가득하길 예코치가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코치 예재영이었습니다.
에듀윌.